지난 9일 수도권에 대설이 예보된 가운데 마포구 제설대책본부가 제설에 나섰습니다. 금연을 목표로 하는 구민을 위해 마포구 보건소에서 무료 금연 클리닉을 운영합니다. 6월과 12월에 납부하는 자동차세의 연납 기한이 이달 말일까지입니다. 자동차세를 연납하면 공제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 3일 2024 달라지는 서울생활이 발간됐습니다. 11개 분야 총 69개의 사업이 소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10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서울에는 14년 만에 1월 최대 폭설이 예고됐습니다. 폭설이 드문 수도권 지역에 이렇게 눈이 많이 또 자주 오는 건 엘니뇨 현상의 영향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작년 11월에 출범한 제설대책본부도 제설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관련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9일 서울 최대 10cm의 폭설이 예고된 가운데 마포구 제설대책본부는 제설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제설대책본부는 작년 11월 15일 출범해 이번 겨울을 위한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 총 13개의 실무반으로 구성된 제설대책본부는 도로 제설 차량을 기존 7대에서 10대로 증차하고 제설 취약 지점을 91개소로 확대해 촘촘하게 관리합니다. 특히 경사로의 도로 열선을 기존 5개소에서 21개소로 4배 확대 설치해 구민의 안전을 도모했습니다. 제설대책본부는 오는 3월 15일까지 4개월 동안 사고 예방과 원활한 도로교통을 위한 철저한 제설에 나섭니다. 새해 다짐으로 금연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끊기가 어려운 만큼 강력한 의지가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혼자 노력하실 필요 없습니다. 마포구에서 무료 금연 클리닉을 운영하며 금연을 목표로 하는 구민들을 돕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포구 보건소는 금연을 원하는 희망자를 대상으로 금연 클리닉을 무료로 운영합니다. 전문 금연 상담사가 상주하고 있는 금연 클리닉은 금연 의지를 돕기 위해 1대1 맞춤형 전문 금연 상담을 진행합니다. 금연 서비스를 등록하면 6개월 동안 일산화탄소 측정과 전화 상담 등 지속적인 관리가 진행되며 니코틴 패치나 금연 보조제 등 행동 강화 용품도 지급됩니다. 또 사업장 근로자 등 직접 방문하기 어려운 구민을 위해 이동 금연 클리닉도 운영해 금연을 돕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 보건소 금연 클리닉에 전화해 유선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년 두 번 납부해야 하는 자동차세, 한 번에 납부해 편리함도 챙기고 더불어 절세 혜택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자동차세 연납 제도를 이용하는 건데요. 이달 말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관련해 자세한 정보 알려드립니다.
자동차세 연납제도는 매년 6월과 12월 연 2회 납부하는 자동차세를 미리 신고 납부하면 연세액 일부를 공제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대상은 2024년 1월 현재 마포구에 등록된 자동차 소유자 중 납세 의무자이며 연세액을 1월에 모두 납부하면 선납기간 납부세액의 5%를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과세기간은 올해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며 신청 및 납부기간은 오는 16일부터 이달 말일까지입니다. 마포구 지방소득세과에 방문하거나 전화로 신청할 수 있으며 인터넷 이택스 및 스마트폰 앱에 접속해서 신고 납부할 수 있습니다.
다가온 새해의 새로운 정책 소식들을 한데 모은 2024 달라지는 서울 생활이 발간됐습니다. 총 11개 분야의 69개의 사업이 소개됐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3일 2024 달라지는 서울 생활이 발간됐습니다. 2024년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사업과 개관을 앞둔 공공시설, 시민생활과 밀접한 제도 등 새로운 정보를 한데 모은 겁니다. 2024 달라지는 서울생활은 동행특별시와 매력특별시로 구성돼 11개 분야 총 69개의 사업으로 구성됩니다. 동행특별시는 돌봄, 복지, 청년, 교육, 건강, 안전 6개 분야를 다루며 돌봄 사업, 청년 정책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경제, 문화관광, 감성공간, 환경, 교통 5개 분야를 다루고 있는 매력특별시는 신시설 개관과 대중교통을 무제한 이용할 수 있는 기후동행카드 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소식은 서울시 전자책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추위가 물러나자 이번에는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어제 마포구 월드컵 공원도 하얀 눈으로 뒤덮였는데요. 다행히 남은 한 주간 한파 수준의 심한 추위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눈으로 인해 도로가 많이 미끄러우니 빙판길 운전과 보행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